니키가 좋아하는 야자타임 어때 얘들아?
싫어요.
<laughs>
한번 해볼게요.
나는 진짜 손해밖에 안 봐 진짜.
삼, 이, 일.
야자타임은.
오케이.
아직 동의 못했는데.
이십 초?
오케이, 이십 초.
이십 초. 약간
잠깐만, 그러면 일단 서열이 어떻게 돼? 니키 마티 형, 정원이 둘째, 아니 정원이 둘째, 그리고
둘째.
셋째, 우리 넷, 넷째.
선우가 셋째, 우리 둘이 넷째, 희승 형 막내.
오케이 오케이
아니 우리
아, 나
오케이.
제이크 제이크 넷째.
셋째다.
그러니까
공이즈 넷째, 희승 형 막내.
공이즈 넷째. 공네.
삼,
두, 짝?
시작. 하시면 됩니다.
자, 시간 지나간다.
아, 니키 형 하시면 됩니다.
어, 희승아 댓글은 어때?
밥 먹나?
아,
선우 형 아, 피자
이거 댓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진짜?
네.
네. 형, 형 드실래요?
어, 나 좀 볼게.
밥 먹나?
아,
선우 형
댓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피자
아, 진짜?
네.
네.
저 정원이 형 너무 팬이에요.
몇 개?
가만 있어. 잠깐 잠깐 줘봐.
아, 저, 정원이 형 죄송해요.
줘봐.
아, 너무.
형들 혹시 물 필요하세요?
아, 이거 목 말랐어.
그냥 괜찮아요.
어, 우리 막내가 좀.
희승아.
네.
목, 목, 목 말랐어.
아, 그래.
이러면 어떡해.
끝.
이십 초 지나갔나요?
네, 끝.
이거는 저희가 진짜 나중에 진지하게 완전 길게 한번 진짜 콘텐츠로
끝.
아니야, 왜 길게 이런 거를.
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하면 좋을
아니야, 왜 길게 이런 거를.
콘텐츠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길게 이런 거를.
하면 좋을 것 같아요.
하면 좋을 것 같다.
한, 한 선택
하면 좋을 것 같다.
이런 거는 이게 여기 이런 데 이런 거는 이게 여기 이런 데 짧게 짧게 하는 게 제일 좋아.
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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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자! 자! 박수 칠 때 떠나란 말이 있어.